자, 그럼 이 부로 넘어가 볼까요? <laughs> 자, 그럼 이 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게 문이, 이게 제목이 굉장히 멋있는 게 뭐냐면요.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에 따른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에 따르면 우리나라 교육제도의 가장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 온 게 김영삼 정부가 발표한 오삼일 교육제도거든요.
네.
이 오삼일 교육제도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나라가 수요자 중심, 다시 말해서 학생들 중심으로 교육이 바뀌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서서히 변화되는 과정에서 이명박 정부를 거치고 김대중 정부를, 김대중, 이명박, 김대중 노무현 정부를 거치다가 이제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을 통해서 확실하게 학생에게 선택권을 부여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 서울대학교 생각은 이거예요. 학생에게 선택권을 부여했다면 학생이 무엇을 선택해서 우리 학교에 와, 와야 되는지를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의 본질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렇게 일부를 알려주고 난 다음에 이 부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그래, 근데 공부하고 싶은데 학교가 안 해줘, 그지? <laughs> 학교가 없어. 근데 현재까지는 대한민국 교육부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무언가를 준비해놓고 있지 않으니 그럴 때는 이렇게 해라고 대안을 제시해 줍니다. 이게 이 부입니다. 자, 그러면서 만인을 위한 가장 좋은 공부 방법은 역시 읽고 쓰는 것. 아, 이 이 부가 제일 중요해요. 이 부가 결국은, 예, 이 부죠. <laughs> 예, 읽고 쓰는 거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일, 지금 이 이 부에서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눠놓고 있는데 지금 만인을 위한 가장 좋은 공부는 역시 읽고 쓰는 것에서 공부, 아니 독서 얘기를 하고 그 다음번에 공부는 책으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라고 하면서 미디어를 활용한 공부들
예. 예.
음,
이라에 대해 예, 음.
뭐 테드, 케이무크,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논문 이런 거.
예, 예. 그런 걸 활용하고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어떤 거냐면 주어진 여건을 활용하는 거.
주어진 여건.
그러니까 내가 공부하고 싶은 과목이 이수가 안 될 때 어떤 식으로 그것과 관련된 무엇을 할 거냐라고 하는 얘기들을 이제 쭉 언급을 해주고 있어요.
예. 예.
그러면서 예, 활용해봐라 라고 하는데 여기 지금 나온 것 중에 조금 어, 특이하다 싶은 것 어떤, 어떤 게 있냐면 농생명과학대학의 식물생산과학부 학생인데 여기가 이제 자연계열 과정을 이수를 했단 말이에요.
학교의 다양한 프로그램 활용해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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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연계열 과정을, 과정을 이수를 했는데 이 학생의 경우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러니까 인문사회 쪽의 과목 공부를 조금 해봤으면 좋겠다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문화를 공부를 했나 봐요.
음.
그래서 사회문화를 공부를 했는데 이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고등학교에서 다루는 과목들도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과목들이 있겠지만 뭐 여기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 경제 쪽, 그러니까 세계사도 경제학 공부하는데 세계사 공부, 세계사가 있다면 세계사에서도 경제 쪽을 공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그래서 되게 여러 가지의 과목들에서 자기가 원하는 어떤 요소를 뽑아낼 수 있다라는 식의 얘기를 하고 있어서 필요, 어, 다, 그냥 다 들을 수 있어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음. 음. 필요하면 인강 들어라. <laughs> 필요하면 인강 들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걸 공부했을 때 그런 게 뭐 어느 정도의 기록으로 남길 수만 있으면 충분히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그런 걸 강조할 수 있다라는 식의 얘기를 하고 있어서 부담을 줄이, 줄여주는 거죠.
음흠.
그러니까 아, 우리 학교에서는 이런 게 없으니까 항상, 항상 하는 얘기잖아요. 이런 게 없어서 못했어요 라고 하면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라고 하지 말고, 음.
음, 당황하지 마라 이거죠.
나름의 돌파구를 찾아라.
음.
예, 이렇게 딱 정확하게 나오고, 아, 그 다음에 친구들과 함께 스터디라도 해라.
예, 예.
그럼 된다.
음.
어, 이런 어떤 내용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주어진 여건을 최대한 활용하다 보면은, 여기서 주어진 여건이라는 것은 교내 동아리, 그렇죠? 교내 스터디, 혹은 교내 연계 학습, 그 다음에 스스로 독학할 수 있는 인강, 이런 것들을 활용해라.
음. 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아, 책 이외에 다양한 형태의 과정이 있는 거죠.
음.
다양한 형태의 과정이다라고 하는 것 속에서는 사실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뭐 경기 꿈의 대학, 예, 이런 어떤 내용들도 있고, 어, 이것이 없다라고 얘기했을 때는 케이무크라는 인터넷 강좌, 이런 것들을 이제 여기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예.
어, 그런 다음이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기본은 읽고 쓰는 거다.
음.
책 봐라, 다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서울대학교 태도는 이거죠. 네가 공부하고 싶은데 당연히 학교가 선택 과목을 주면은 이러이러한 내용을 우선적으로 선택해야 돼. 그러니까 선택을 안 하면 이건 굉장히 치명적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학교가 서, 선택을 할 수 없게 만들어줘. 고마운 일이죠.
음.
학생들 입장에서 차라리 고마운 거야. 아, 전 하고 싶었는데 겹쳐서 못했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러면 네가 뭔가 행동한 걸 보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거꾸로. 그러면은 어, 저는 책을 봤습니다. 아니면 저는 케이무크를 들었습니다. 아니면 저는 경기 꿈에 대해 실천했습니다. 친구들과 동아리를 만들었습니다. 스터디를 했습니다. 이런 어떠한 세세한 형태의 활동들의 거리들을 찾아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음. 근데 이제 한 가지만, 한 가지 조금 이제 생각을 하면서 가야 되는 건 지금 여기에 기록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와 지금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들어가는 학생들의 생활기록부 기록 방식 자체가 조금 다를 수는 있다는 건 염두에 두고 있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런 내용들이 생활기록부에 기록될 수 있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을 거고, 음, 이제 들어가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생활기록부의 기재 방식을 조금 더 정확하게 보면서 어, 이, 여기서 얘기하고 있었던 것들, 독서, 이를테면 독서를 어떻게 집어넣을 것이냐, 그다음에 그런 인터넷 동영상 강의 같은 걸 활용했던 걸 어떻게 집어넣을 것이냐 같은 것들에 대한 고민 조금 해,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아, 근데 그거는 현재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까지도 별로 달라지는 건 없어요.
음. 네. 음.
어차피, 어, 계속 저희가 거듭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어, 언론에서 비교과가 사라졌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아, 자율활동 오백 자 그대로 기록해야 되고, 동아리 활동 오백 자 그대로 기록해야 되고, 진로활동 칠백 자 그대로 기록해야 되거든요. 다만 자율동아리가 이제 완성이 안 돼, 자율동아리가 이제 빠진 거기 때문에, 아, 그걸 이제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
예.
그 다음에 독서 항목이 빠졌기 때문에 나머지 과정에서 독서를 어떻게 집어넣을 것인가에 대한 기술적 측면의 문제가 있는 것이지.
음, 예.
어, 뭐 기본적으로 그래서 아마 훈쌤도 그 기술적 측면을 말씀하신 것 같으니까.
예, 그 기술적 측면이 사실 생각보다 까다롭거든요, 그게.
예.
그러니까 학생 혼자서 어, 알아서 해봐 라고 하게 되면 이게 선생님하고의 관계도 되게 중요하고 학교 안에서의 생활 방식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집어넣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을 수도 있어요.
네.
혼자서 뭔가를 하려고 치면.
음. 음.
그러니까 그걸 하려면 계속 선생님하고 대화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혼자서 막, 제, 이를테면 이런 거잖아요. 막 요새 그, 그 드라마 보세요. 블랙독?
음. 안 봐요.
어, 블랙독이라는 드라마 있습니다.
괜찮아요?
그거. 아, 보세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아, 나 지금 왜 사회자님이 그거 얘기 나올 때 됐는데 왜 얘기 안 하나?
어. 어, 뭐.
어?
<laughs> 저번에 스카이 그 학,
블랙도 요즘 괜찮아? 블랙도? 응?
학종에 관한 드라마입니다.
그 학교 얘기, 그러니까 스카이캐슬은 사교육이면
음.
아.
블랙독은 이제 공교육에 대한 학교에서 나온 얘기거든요.
공교육에 관한 이야기. 음. 예.
정말 리얼해요.
근데 이제 어, 거기서 보,
리얼해 진짜?
완전 리얼해요.
거기서 보면 이제
똑같이 진짜.
정말?
그래갖고 제가 보고 깜짝 아니에요.
설마.
그 사회자님 생각한 그 이상이에요.
어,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음.
약간 그러니까 약간 과장한 측면도 있고 약간 못한 부분도 있고
어, 제가, 제가, 제가 한번
아니에요.
그렇긴 해요.
보겠습니다.
공교육 학교에서 에서 진짜 어 저거를 그렇게 방송을 내보내도 될 정도 그다 싶을 정도로 막 그 안이한 어떤 그런 부분들도 많이 얘기를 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종 같은 경우
음.
음.
드라마 멜로인데.
이게 뭐 쓰는 거 그거 대충 써.
어.
애들 많다 뭐 대충 써서 뭐 이렇게 해.
그러니까 어.
어, 진짜?
예.
예, 진짜 그렇게 얘기하고 그다음에 어.
근데 이제 그걸 자세하게 써야 된다는 그 신입 그 선생님의 그 갈등,
예, 예.
음.
막 야 대충 써라는 그 고참 선생님의
어, 그리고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어, 선생님들의 유형들이 나오는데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와서 그냥 쓰라고 네가 써 그리고 자리 비켜주는 어, 그런
음, 그러니까
음.
일들도 막 있고.
진짜로 학 그거 어 네가 키보드 주는 거죠.
<laughs> 어.
셀프 학종 <laughs> 그거도 나오고 야 이거 이렇게 보여줘도 되나 그
음.
그러니까 이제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물론 없는 학교들이 훨씬 많아요.
정도로
그래서 안 받아준단 말이에요.
음,
근데 받아주는 경우도 있지만 안 받아준다는 걸 전제로 하고 가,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기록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야 되는 거란 말이죠.
음.
음.
아, 근데 언론은, 언론의 가장 일반적 특징이 뭐냐면은, 에, 언론은 예외적인 현상을 가지고 보도를 해야 자극적이죠.
예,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청취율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근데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학교 선생님들이 그렇게 사명감 없이, 제가 뭐 학교 선생님들을 변호하는 건 아닌데, 예, 그래서 혹시라도 그 드라마를 저는 안 봤습니다만 그 드라마를 보시고 일반화시키지 마십시오. 예, 일반화시키지 마시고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열심히 합니다.
그러니까 뭐 보다 보면 보다 보면 막 사실적이라는 느낌이 든다기보다 아, 안 좋은 점들을 되게 많이 부각시키고 부각시키면서
예. 저런 사람도, 예. 그렇죠.
음,
드라마를 진행시키는구나 이런 느낌들이 좀 분명히 있어요.
아니 스카이캐슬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삼십억짜리 그거 없다니까요.
음.
없어요 그거. 그게 어디 있어요?
근데 그 블랙 예, 블, 사실은 그 블랙독이요.
일단 제가 안 합니다. 없어요. 예.
그 미생은 보셨어요?
어, 미생의
미상 봤죠.
예, 그러니까 미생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생은 회사라고 했다면은 이
음, 음.
음.
미생은 어, 학교라고 보시면 돼요.
음, 미생의 학교 버전.
예, 똑같아요. 그래서 그 임주환이가
음.
음.
그 미생에서 그 독백하잖아요.
네, 네.
혼잣말로 이렇게 하는 거. 여기서는 서현진이가 이렇게 혼잣말로 독백을 하는 게.
음. 네.
예.
근데 사실 미생이 조금 더 완성도는 높은
아,
어,
드라마긴 해요.
그렇죠.
미생은 그 만화도 괜찮고 괜찮습니다.
<laughs> 음.
근데 이제 블랙독은 진짜 다 봤거든요.
음.
아, 그래요?
예, 다 봤는데 따뜻해요.
예, 그럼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또 마음은 또 되게 보면서 한편으로는 되게 따뜻한 면도 되게 많아.
음.
음.
저는 사실 블랙독이, 블랙독이 되게 재밌어서 본 건 아니고 저는 서현진 팬이기 때문에 <laughs> 그냥 서현진 팬이라서
야, 요즘 스토브리그인데. 아, 저도 서현진 팬이에요.
아, 광팬이구나.
어, 당연하죠. 서현진 싫어할 수는 없어요.
<laughs>
서현진.
<laughs>
당연히 서현진 팬이죠.
음.
또 왜요? 너 다 봤습니다.
아우, 서현진이죠.
그러니까 서현진 팬이기 때문에 본 것도 있고 사실 아마 보시면
음, 서현진 나와요?
네, 주인공이에요.
아시겠, 아, 서현진 주인공인데 아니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보면 되게 유치해요.
아, 그럼 봐야지. 아, 그래요? 그럼 못 봐요, 나.
그러니까 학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
어, 나 못 봐요. 막 닭살 돋아가지고.
되게, 어, 되게 닭살 돋고 유치한 부분들이 있는데 일반, 그러니까 학종에 관심이 없, 대부분이 학종에 관심이 없잖아요.
아, 못 봐, 못 봐.
수험생들만 관심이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수험생들 말고 일반 대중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필요한 것, 필요한 장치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약간 유치하다 싶은 부분들은 분명 있는데 이제 그런 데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건 그런 데서 보시, 보면 알다시피 생활기록부에다가 어떤 식으로 기록을 할지에 대해서는 고민이 분명히 필요한 부분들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제시하고 있는 것들을 그냥 혼자서 마음속으로 아, 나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항상 학교에서 선생님들하고 소통이 계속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선생님들한테 뭐 모든 경우에 마찬가지겠지만 선생님들하고 어느 정도 대화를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고민하는 것을 어느 정도 풀어놓느냐에 따라서 기록 내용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쵸. 예. 그러니까 아이의 성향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음, 아, 근데 저는 사실은 이제 선택권을 부여받을 때의 학종과 선택권을 부여받지 않을 때의 학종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선택권을 부여받지 않을 때의 학종은 변명의 여지가 있었지만 선택권을 부여받은 상태 속에서의 학종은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뭘 해야 되는데 안 했잖아요. 그러면 칼 없이 잘린, 잘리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상당 부분 이제 학종의 불확실성, 안개와 같은 것들이 조금은 거쳐지게 되는 거일 거예요. 그래서 이 가이드북을 제가 계속 거듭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향후 학종에 상당히 중요한 기준점이 돼요, 청취자분들. 그래서 이 부분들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서울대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이걸 선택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했는데 선택을 일단 안 해, 안 하죠? 그러면 그 어떠한 장치를 만든다 하더라도 소용이 없다는 얘기예요. 해당 과목을 선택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얘기예요. 예, 그런 것들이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요소인 것 같아서, 예, 어쨌든 저는, 예, 갑자기 또 제가 정색하는 이유가, 예, 제가 블랙독을 안 봐서 그래요. <laughs>
모르는 얘기하니까 삐진 거지.
아니야, 제가 사실 이거 얘기하려고 했거든. 어, 이쯤 되면은 블랙독 얘기가 나올 텐데 왜 얘기를 한 번도 언급을 안 해주나 그래갖고.
아니, 요즘, 아니, 요즘 제가 드- 드라마 아니, 저 스토브리그 봐요. 제, 제가, 아, 제가 남, 그, 남궁민 엄청 팬이거든요.
저도 봐요. 응.
제가 남자 배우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배우예요.
음.
예. 그, 그 친구 나온 거 다 보고, 또 제 임시완도 좋아해요. 아이돌 중에서는 정말 연기 잘한다고 생각해서, 물론 정우성님은 제일 좋아하죠. 제일 잘생겼으니까. 근데, 예, 어쨌든 드라마의 최근에 저의 가장 큰 관심사는 스토브리그였습니다. 제가 원래 조여정 팬이라서 구십구억을 보다가 내가 아무리 팬이어도 저건 못 봐주겠다 <laughs> 싶어가지고 중간에 끊었거든요.
그 고등학교 이름이 뭔지 아세요? 블랙독 고등학교 이름이?
무슨 고등학교요?
대치고등학교. <laughs> 대치동에 있는, 대치동에 있는 대치고등학교 일반고입니다. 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거기에 그 진로부장님으로 라미란 씨가 센터입니다.
<laughs>
대치고. <laughs> 모든 입사. 어, 대단해요. 멋있어요.
네. 뭐 남이단 뭐 기, 기본 하시겠죠.
음.
예.